문재인 대통령이 굉장히 바빴어요, 보니까. 일정이 많았습니다. 네. 엄청 바쁘다라고요 네. 우선 이제 취임식도 했고요. 네. 초간단했죠? 네, 국회에서 정말 간단하게 했는데, 이례적으로 300명 자리밖에 만들지 않았었고요. 네. 또 예산도 딱히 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laughs> 예산이 뭐, 들게 없더라고요, 보니까. 네, 박근혜 전 대통령 취임식 때 30억 넘게 들었다고 하던데요. 비교가 네. 되죠. 뭐, 돈의 문제이기도 하지, 만 지금 뭐, 침식을 따로 준비하고 할 겨를도 없고요 네. 굉장히 간소하고 담백하게 그냥 끝났어요. 네. 본인, 본인 성격도 그래요. 아마, 저, 어, 정식으로 침식을 했더라도, 예. 네, 그렇게 크고 화려한 침식은 아니었을 텐데, 침식으로는 아마 앞으로 보기 힘들 정도로 초간단. 네, 시민들과 네. 셀카 같은 것들도 찍고요. 굉장히 네. 이례적인 상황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5월에 그럼 대선이 계속 있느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던데 3월인 거죠. 네, 인수위 기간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3월에 앞으로는 이제 대선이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선거 운동 기간은 한 겨울이 되는 거죠. 네, 네 굉장히 추울 때죠. 뭐 그런 일은 없어야겠지만 혹시라도 다음에 탄핵될 대통령은 가능하면. 없어야죠. 여름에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없어야 합니다. <laughs> 한 겨울에 이제 꽁꽁 손이 원체로 유세도 해야 되고 지지자들도 얼음판, 빙판으로 나가야 된다는 거야 그렇습니다. 여하간 은 앞으로는 3월에 있게 되는 겁니다. 대선은. 개헌이 있거나 또는 탄핵이 있지 않으면 앞으로는 3월 대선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눈에 띄었던 것은 어, 경제기트 후보들 중에는 유승민 후보가 취임식에 자리를 냈어요. 네, 예. 악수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다른 후보들은 아마도 일부러 이제 피해주는 게 예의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있고, 어, 또는 오고 싶지 않았던 분들도 있을 수도 있죠. 근 네. 이유가 뭐, 뭐였던지 간에, 어, 본인이 앞으로 계속 정치를 할 거면 유승민, 이제, 의원이라고 불러야 겠네요 유승민 의원처럼, 오는 게 좋지 않았을까하는 생각을 했어요, 보면서. 네, 승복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이미지를 남겼습니다. 그것도 그렇지만, 이제, 어, 진심으로, 진심은 어떤지 본인 마음에 들어가 봐야 겠지만 축하한다는, 뭐, 그런, 그래서, 호감도 상승한 것으로, 전반적으로. 자, 어제 뭐, 침, 어, 연설도 있었는데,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초압축 버전으로 잠깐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감히 약속드립니다. 2017년 5월 10일 이날은 진정한 국민통합이 시작된 일로 역사에 주록될 것입니다. 광화문시대 대통령이 되어 국민들과 가까운 곳에 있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2017년 5월 10일 오늘 대한민국이 다시 시작합니다. 나라를 나라답게 만드는 대역사가 시작됩니다. 이 길에 함께 주십시오. 저의 신명을 바쳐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이런 전반적인 내용에 취임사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짧게 20초 버전으로 압축했고. 자, 어, 그리고 바로 한 일이, 어, 여의도를 갔죠? 네, 취임식 직전에요. 먼저 야당 지도부들을 찾았습니다. 네. 오전에요. 거기 먼저였나요? 예. 네, 그래군요 야당 지도부를, 어, 원래 이제 당선되면 야당부터 찾겠다고 하긴 했었는데, 실제로. 이것도 이제 처음 있는 일이라, 어, 오늘 주목을 많이 받았습니다. 자유한국당부터 정의당까지 쭉. 네, 당사를 직접 찾기도 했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음, 뭐랄까, 긴장 관계 속에 말들이 오가기도 했고, 어, 나를 좀 숨기고, 예. 어, 왜냐면 뭐, 이틀 전까지 <웃음> 서로, <웃음> 서로 나를 세우고 싸웠으니까 금방 그게 해결되지 않겠죠. 그래서, 어, 나를 숨기고 서로, 약간, 모난 대화를 다는 다룬기도 했고, 예. 아주 재밌었던 건 정의당 방문했을 때멘트예요 예. 정의당을 방문했더니, 노회찬 원내대표가 그런 말을 했죠. 어, 우리 당사를 찾은 첫 번째 대통령이에요? 네. 이렇게. 인상 깊었습니다. 예. 그런 멘트도 있어서, 간단하게 어떤 이야기 했는지, 예, 짚어보겠습니다. 남북 관계, 한본 문제, 그리고 또 한미동맹, 뭐, 이 부분은 저는, 우리 자유 한국당에서만 조금 캠블 어, 해주신다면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기교를 하고요. 그래서 안보에 관한 중요한 정보들은 좀 공유해 나가서 함께 어, 또 지혜도 모으고 그렇게 나가겠습니다. 네, 정우택 원내대표한테 하는 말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지금 네. 남북관계가 풀기 어려우니까 정보 공유할 테니 같이 좀 도와달라 이렇게 돼서 어, 정우택 원내대표는 이렇게 받았죠. 어. 대통령께서 야당할 때보다 우리가 더 강한 야당이 될것이다 네, 맞받은 거죠. 예. 좀더와달라고 했더니 쉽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더 강한 야당이 될 것이다. 사실은 자유한국당 그 전에 새누리당, 새누리당이죠. 그 전에 쭉 거슬러 올라가면 어 한나라당 한나라당 예. 시절 또 무슨 신한국당. 신한국당, 신한국당과 한나라당 시절이 야당이었죠. 예, 그때 강한 야당이었어요. 굉장히. 예, 의석수도 많았고 예. 굉장히 강한 야당이었고 항상 가장 강한 야당이었습니다. 네 대여 투쟁들을 했었죠. 예, 굉장히 이런 주요 멘트는 이거였고요. 예. 그 다음은 의석수에 따라서 이제 국민의당 방문을 했습니다. 무슨 얘기를 했는지 먼저 들어보시죠. 어, 우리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당은 어, 지금 우리가 다른 길을 걷고는 있지만 그냥 뿌리는 같은 정당이기 때문에 좀더 어, 그러니까 특별한 어, 그 협력을 바라나지 않습니다. 오늘, 문모닝당 <laughs> 예, 아주 듣기 좋은 말씀이고, 아주 감사드립니다. 예. <laughs> 네, 박지원 원내대표한테 한 말입니다. <laughs> 네, 뭇모닝당. <문모닝다. 웃음> 왜냐면요, 박지원 원내대표가 먼저 모두 발언을 했는데, 그때 시작하는 말이, 오늘 아침에는 군모닝으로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 했거든요. 네, 이제, 어제까지는 문모닝이었지만 오늘은 굿모닝으로 하겠다. 일단은 이제 그걸 받아서, 예, 모닝당 예. 이게 날이 선 거예요, 서로, 아직. 이 대화, 국민의당과의 대화가 가장 긴장감이 넘쳤어요. 많은 기자들의 관심을 모으기도 했고요. 예. 그리고 이제 박지원 대표나 주승용 원내대표도, 어, 얼굴을 마치지 않으려고, 예. 어, 감정 처리가 아직 안, 안된 상태인 거죠, 예. 뭐, 좀더 이렇게 유연하게 했으면 훨씬 더, 뭐랄까, 더, 강하게 보였을 텐데 어, 하여튼 이이 어, 이 장면은 나중에 계속 화제가 될것 같아요. 두고두고 문인당, 예, 바른정당도 물론 같습니다. 예, 바른정당. 예, 연이어서 갔죠. 네, 들어보겠습니다. 어, 우리 경제 위기뿐만 아니라 뭐 안보 이기 특히 한미 동맹 튼튼히 하면서 어, 또 남북 관계도. 어, 제대로 풀어나가야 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특히 우리 바른 정당에서 협력해 주신다면 어, 훨씬 더 어, 우리가 의뢰를 해지나가는데큰 힘이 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하고 보수 정당은 이제 남북 문제 풀때좀 도와달란 말을 공통적으로네 주호영 원내대표한테 한 말입니다. 네 오히려 이제 그 바른 정당은 좀 허기했습니다. 네, 탄핵에 그니까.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입장이 같았다라는 식의 네. 이야기를 한 거죠. 다른 정당이 오히려 국민당이나 의 어, 자유한국당보다는 분위기가 좋았다. 네. 그래서 뭐 특별히 저가 지플과 대화는 없고요. 자 그리고 그다음 정의당 잠깐 보겠습니다. 신상경 그 후보와는 어, 어젯 밤에 서로 주파와 위로를 나누는 어, 그런 통화를 했습니다. 저는 정의당이 이번에 뜻을 이루지는 못했지만, 그러나 어, 정의당의 어떤 가치, 뭐 정책 지향 어, 이런 것을 국민들에게 에, 알리는 데는 저는 충분히 성공했다고 생각하고. 자. 그랬더니 이제 당사를 찾은 첫 번째 성명 얘기가 나왔던 거고요. 네, 노회찬 원내대표한테 한 말인데, 노회찬 원내대표도 화답을 하면서 야당 정치인과 소주한잔하는 대통령 모습 보고 싶다라는 식의 네. 일종의 제안을 했습니다. 자, 어. 네, 제가 보니까 토론했을 때부터 훨씬 말을 잘하더라고요. <laughs> 조금 더 편안해진 상태이기 네. 때문에 짐작되는데요. 토론했을 때 그렇게 했으면 좀더 표를 얻었죠. 면 이제 진심으로 진심은 어떤지 본인 마음에 들어가 봐야겠지만 축하한다는 뭐 그런 그래서 호감도 상승한 것으로 전반적으로 자 어제 뭐 취임 어, 연설도 있었는데 못 들으신 분들 위해서 저희가 초 압축 버전으로 잠깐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감히 약속드립니다 2017년 5월 10일 이날은 진정한 국민 통합이 시작된 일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광화문 시대 대통령이 되어 국민들과 가까운 곳에 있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2017년 5월 10일 오늘 또는 탄핵이 있지 않은 앞으로는 3월 대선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눈에 띄었던 것은, 어, 경제기통 후보들 중에는 유승민 후보가 취임식에 자리를 냈어요. 네, 네, 악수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다른 후보들은 아마도 일부러 이제 피해주는 게 예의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있고, 어, 또는 오고 싶지 않았던 분들도 있을 수도 있죠. 근데 네. 이유가 뭐, 뭐였든지 간에, 어, 본인이 앞으로 계속 정치를 할 거면 유승민, 이제 의원이라고 불러야겠네요. 유승민 의원처럼 오는 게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보면서. 네, 승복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이미지를 남겼습니다. 그또 오셨. 문재인 대통령이 굉장히 바빴어요 보니까. 일정이 많았습니다. 네, 엄청 바쁘라고요. 네, 우선 이제 침식도 했고요. 네, 초반단했죠 네, 국회에서 정말 간단하게 했는데, 이례적으로 300명 자리밖에 만들지 않았었고요. 네. 또 예산도 딱히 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산이 뭐, 들게 없더라고요, 보니까. 네, 박근혜 전 대통령 취임식 때 30억 넘게 들었다고 하던데요. 비교가 네. 되죠. 뭐, 돈의 문제이기도 하지, 하지만, 지금 뭐, 취임식을 따로 준비하고 할 결월도 없고요. 네, 굉장히 간소하고 담백하게 그냥 끝났어요. 네, 본인, 본인 성격도 그래요. 아마, 어 정식으로 침임식을 했더라도 그렇게 크고 화려한 침임식은 아니었을 텐데 침임식으로는 아마 앞으로 보기 힘들 정도로 초간단. 네 시민들과 네. 셀카 같은 것들도 찍고요. 네. 굉장히 이례적인 상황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5월에 그럼 대선이 계속 있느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던데 3월인 거죠. 네 인수위 기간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3월에 앞으로는 이제 대선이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선거 운동 기간은 한 겨울이 되는 거죠. 예, 굉장히 추울 때죠. 뭐 그런 일은 없어야겠지만 혹시라도 다음에 탄핵될 대통령 가능하면 <laughs> 없어야죠. 여름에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없어야 합니다. 예. 한 겨울에 이제 꽁꽁 손이 원채로 유세도 해야 되고 지지자들도 예. 얼음판, 빙판으로 나가야 된다는 거야. <laughs> 그렇습니다. 여이은 앞으로는 3월에 기대는 겁니다. 대선은 개헌이 있거나. 대한민국이 다시 시작합니다. 나라를 나라답게 만드는 대 역사가 시작됩니다. 이 길에 함께 주십시오. 저희의 신명을 바쳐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이런 전반적인 내용에 취임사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짧게 20초 버전으로 압축했고 자 어, 그리고 바로 한 일이 어 여의도를 갔죠? 네 취임 식 직전에요 먼저 야당 지도부들을 찾았습니다 네. 오전에요 거기 먼저였나요? 예 네, 그래군요